사월 주요 소식입니다. 청년회 전도 집회, 춘계수양회, 전도인 수련회, 이교구 모두회, 창원권 교사 수련회, 낮전도 집회. 창원교회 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주님께서 공급해주시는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주님의 은혜가 가득했던 사월의 주요 행사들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청년회 집회가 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창원 문성대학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김한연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셨고, 청년회뿐만 아니라 창원교회 형제 자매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헌신하고 동참하였습니다. 이번 집회에 하루라도 참석하신 분이 총 아홉 명이며 두 분께서 끝까지 말씀을 들으셨고 새롭게 말씀을 들으신 세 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셨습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전국 대전도 집회인 춘계소양회가 갈릴리 소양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새로이 말씀을 듣는 세 분을 포함하여 총 열두 분이 참석하셨고, 이번에 새로 구원받으신 형제 자매님들이 교제 안에서 말씀으로 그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월 이십일일에는 이교구 주간 모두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모두회를 통해 이교구 형제 자매님들이 연합하여 간증과 찬양, 소개 영상을 준비해 주셨고, 새로 구원받으신 분들께서 인사하는 시간을 가지며 함께 즐거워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동일한 일자인 사월 이십일일 창원 중북교회에서 창원권 교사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창원권 교육 담당 전도인이신 박원근 목사님께서 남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는 우선 내가 먼저 온전케 함을 받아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아홉 가지 항목에 대하여 시험을 보았습니다. 선생님들의 시험 준비를 위한 열기가 뜨거웠고 과정이 힘들었던 만큼 받은 은혜도 컸던 수련회였습니다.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창원교회 낮집회가 박원근 목사님 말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한 번 이상 말씀을 들으신 분은 열아홉 분, 첫날부터 마지막까지 말씀을 모두 들으신 분은 여덟 분, 하루를 제외한 사 일을 참석하신 분은 다섯 분이었습니다. 전체 팔십여 명 이상이 함께 참석하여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풍성한 집회였습니다. 새롭게 말씀을 들으신 분 중 네 분은 계속하여 디비디로 연결될 계획이오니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월 주요 일정입니다. 교구별 야외 교제가 오월 오일, 농인선교부 수련회가 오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김한연 목사님 부산교회 대전도 집회가 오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창원권 청년 수련회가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삼교구 전도 집회가 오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계획되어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싹을 틔우며 약동하는 사월. 자연의 생명이 싹을 틔우듯 창원교회에서도 청년회 집회와 춘계수양회, 낮집회, 계속되는 디비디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뜻깊은 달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실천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창원교회. 이공이공 오공공 화이팅!